여러분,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 순위표를 한번 보시죠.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영원할 것만 같던 애플의 성벽이 허물어지고 그 왕좌를 다시 탈환한 이름, 바로 구글 알파벳입니다. 불과 1, 2년 전만 해도 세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챗GPT의 등장으로 구글의 검색 제국은 끝났다. 구글은 혁신의 속도를 놓친 공룡이 되었다고요. 하지만 2026년 오늘 구글은 그 모든 비웃음을 비웃기라도 하듯 역대 가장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단순한 검색 엔진을 넘어 우리의 삶 자체를 대행하는 거대한 지능체로 진화한 것이죠. 도대체 구글 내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왜 전 세계 투자자들은 다시 구글에 미친 듯이 열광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머니워치에서는 구글이 어떻게 인공지능 전쟁의 최종 승기를 잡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마주할 제미나이3 시대의 충격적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이 똑똑해진다는 것, 그게 여러분의 일상을 어떻게 바꿀까요? 단순히 말을 잘 듣는 챗봇이 생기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번에 공개된 제미나이3를 보면 구글이 그리는 미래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까지의 AI가 추론하는 단계, 즉 우리가 물어본 것에 답을 해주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행동하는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에이전트라고 부르죠. 자, 비유를 해볼까요? 예전 AI가 라면 맛있게 끓이는 법 좀 알려줘 라고 했을 때 레시피를 읊어주는 요리책이었다면 제미나이3는 직접 가스 불을 켜고 물을 올려서 여러분 앞에 라면 한 그릇을 딱 내어놓는 요리사와 같습니다. 지난번 제주도 여행 때 찍은 사진들 중에서 내가 파란색 셔츠 입고 있는 것만 골라서 그때 갔던 카페들 동선대로 일정을 다시 짜줘. 이런 명령을 내리면 제미나이3는 구글 포토에서 여러분의 사진을 분석하고 지메일에서 예약 내역을 확인한 뒤 유튜브에서 요즘 뜨는 주변 명소까지 찾아내어 완벽한 계획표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구글이 말하는 퍼스널 인텔리전스, 진정한 개인 비서의 탄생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지메일, 구글 포토, 구글 지도, 그리고 매일 보는 유튜브까지. 구글은 이미 여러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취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방대한 데이터들이 제미나이라는 두뇌를 통해 하나로 연결된 겁니다. 이건 단순히 기능이 좋아진 수준이 아닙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시키는 것만 겨우 하던 구형 로봇의 시대가 공식적으로 종말을 고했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룰 기반의 딱딱한 기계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맥락을 완벽히 이해하는 살아있는 지능과 대화하게 된 것이죠.
인공지능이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 있는 단순한 앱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대신 살아주는 대리인이 된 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구글이 이렇게 똑똑해지면 우리가 흔히 알던 구글 검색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사실 구글에게 검색은 양날의 검과 같았습니다. AI가 정답을 너무 잘 알려주면 사람들이 웹사이트를 클릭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면 구글의 핵심 수익원인 광고 매출이 줄어들 테니까요. 하지만 구글은 2026년 1월 코어 업데이트를 통해 이 딜레마를 정면으로 돌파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한마디로 요약하면 인간의 향기입니다. AI가 생성한 뻔하고 딱딱한 정보들, 인터넷에 넘쳐나는 쓰레기 같은 AI 생성 콘텐츠들을 검색 결과에서 뒤로 밀어버리기 시작한 겁니다. 대신 무엇을 우대하느냐? 바로 실제 인간의 경험이 담긴 콘텐츠입니다. 누군가가 직접 발로 뛰며 쓴 블로그 리뷰, 커뮤니티에서 치열하게 토론한 내용, 생생한 유튜브 영상 속의 목소리 같은 것들이죠. 이제 검색창에 무언가를 치면 AI가 요약한 정답도 나오지만 그 아래에는 진짜 사람의 이야기가 배치됩니다. 구글은 깨달은 겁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AI 시대의 가장 귀한 자원은 결국 인간의 직접적인 경험이라는 사실을요. 물론 이 과정이 순탄하기만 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도 가끔 보셨을 겁니다. 구글의 AI 개요 기능이 가끔 엉뚱한 소리를 하거나 유튜브 영상 내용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전달하는 오류 말이죠. 특히나 건강이나 금융 같은 소위 말하는 YMYL, 즉 당신의 돈과 당신의 삶에 직결되는 민감한 분야에서 AI가 잘못된 정보를 주면 그 피해는 막대합니다. 구글도 이 리스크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의료나 금융 분야에서만큼은 AI의 답변을 극도로 제한하고 검증된 출처만 보여주는 방식으로 신뢰성 강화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빠른 답변보다 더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라는 본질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시장은 이런 구글의 행보에 엄청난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시가총액입니다. 애플을 제치고 세계 시총 2위 자리를 탈환했다는 것. 이건 단순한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시장은 이제 하드웨어 중심의 애플보다 소프트웨어와 플랫폼, 그리고 인공지능이라는 보이지 않는 두뇌를 가진 구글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애플이 아이폰이라는 강력한 기기를 팔 때 구글은 그 기기 속에서 돌아가는 지능 자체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구글의 수직 계열화는 정말 무시무시한 수준입니다. 요즘 AI 반도체 하면 떠오르는 기업, 엔비디아죠. 그런데 구글은 이제 엔비디아에만 목매지 않습니다. 아이언우드라는 이름의 자체 AI 칩, 즉 TPU를 직접 만들어서 자신들의 데이터 센터에 꽉꽉 채워넣고 있거든요. 요리사가 요리도 잘하는데 주방기구도 직접 만들고 식재료가 나오는 농장까지 소유하고 있는 격입니다. 이렇게 비용을 아끼고 효율을 높이니 월가에서는 구글의 목표 주가를 400달러까지 상향 조정하며 구글 전성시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구글이 이 강력한 제미나이 3의 힘을 자신들만 쓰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개발자들에게 API를 개방하며 너희들도 이 천재적인 두뇌를 빌려 써라 라고 판을 깔아줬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조만간 여러분이 쓰는 수많은 앱 속에 제미나이의 지능이 스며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일반 사용자를 공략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 기업용 시장까지 통째로 삼키겠다는 구글의 야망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한때 챗GPT 같은 챗봇들이 검색을 대체할 거라는 공포가 구글을 덮쳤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글은 그 공포를 비웃듯 검색 광고 시스템에 AI를 성공적으로 이식했고 오히려 예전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불확실성은 사라졌고 수익화 능력은 증명되었습니다. 자, 이제 운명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2월 4일 예정된 실적 발표입니다. 이번 발표는 단순히 구글이 돈을 얼마 벌었느냐를 확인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구글이 지난 몇 년간 쏟아부은 그 천문학적인 AI 투자가 실제 매출과 이익으로 얼마나 환상적으로 전환되었는지를 전 세계에 보여주는 성적표가 될 것입니다. 이날의 결과에 따라 알파벳뿐만 아니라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흐름이 결정될 겁니다. 2026년 기술주 장세의 향방을 가를 거대한 분수령이 바로 우리 앞에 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거대한 역사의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에 구글이 단순히 정보를 찾아주는 도구였다면 지금의 구글은 우리의 생각을 읽고 행동을 대신하는 동반자가 되려 합니다. 누군가는 인공지능이 인간의 영역을 침범한다고 걱정합니다. 하지만 구글은 말합니다. AI가 정보의 홍수를 처리해 줄 테니 인간은 더 인간다운 경험과 창의성에 집중하라고요. 시가총액 2위 탈환이라는 화려한 성적표 뒤에는 인간의 목소리와 경험을 다시 가치 있게 여기겠다는 구글의 철학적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의 승자는 가장 똑똑한 기술을 가진 자가 아니라 그 기술을 인간의 삶에 가장 깊숙이 그리고 가장 신뢰감 있게 뿌리내리게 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구글은 지금 그 길의 가장 앞줄에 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제미나이 3의 진화, 그리고 구글의 거대한 야망은 여러분에게 기회일까요? 아니면 위기일까요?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구글이 그리는 이 거대한 설계도 안에서 우리의 일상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구글의 AI 전략과 시장의 변화 어떻게 보셨나요? 2월 4일 실적 발표 이후 세상은 또 어떻게 변해 있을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글이 애플을 넘어 영원한 1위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롭고 돈이 되는 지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머니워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